과 함께 풀어보는 이번 시간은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당하고 나면 후회하는 것 일 위가 뭔지 아세요? 당하고 나면 후회하는 거 일 위.
사기?
바로 어?
건강. 건강?
병.
병.
건강이라고 그럽니다.
음, 건강.
어, 당하고 나면 후회. 당하기 전까지 몰라. 내 건강하니까. 네. 그리고 또 가장 걸리고 싶지 않은 것 일 위도 뭡니까?
병.
병, 건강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필요합니다. 진원종의 청진기 톡톡. 예.
안녕하십니까, 진원종입니다.
네.
음, 요즘은 병에 걸려서 병을 치료하는 것보다 병에 걸리기 전에 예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진 시대가 됐습니다.
네. 그게 힘들단 말이죠.
어, 흔히 생각하는 병을 예방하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 한번 패널 여러분들께서 한번 말씀 한번 해보시죠.
요즘에 영양제를 그래서 많이 먹잖아요.
예.
근데 영양제도 정말 종류가 너무 많아갖고 제가 먹고 있는 영양제가 이게 정말 좋은 건가? 어떤가 이런 이런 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럼 병원에 있는 원장님들은 의사들은 어떤 영양제를 먹지 더 좋은 거 먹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음,
어, 진짜 그게 궁금해.
어 정말 궁금했어요
음,
어.
이거는. 어떤 거 드세요 원장님?
음, 현재 저는 먹고 있지는 않지만 저의 이렇게 주변인 저희 집, 저희 아내라든가 저희 부모님 드시라고 하면 보통 이제 유산균을 먼저 드시라고 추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유산균 기본적으로 먹고 있잖아요. 그 외에 영양제.
그 유산균을 왜 먹는 거예요?
어,
어디에 좋은 거예요, 유산균?
어, 유산균을 복용을 하면서 뭔가 그 소화가 잘 되면은 그 흔히 말하는 장 트러블이 많이 좋아지면은 뭐 흔히 말하는 피부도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면서 스트레스도 없어지고 음.
어.
마음도 맑아지고 어, 그런 게 있고요.
음.
또 그 배변 활동이 원활하고 잘 되면은 뭔가 몸이 상쾌하고 아침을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으면 하루를 훨씬 더 상쾌하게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예, 많이 이제 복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조식품을 많이 드시는데 주변에서 오전에 먹는 거 있고 오후에 먹는 게 있고 뭐 낮에 먹을 하면 서너 가지씩 드시는 분들이 계셔요.
너무 많았어.
저 같은 경우는 비타민만 딱 한 가지 먹거든요. 근데 그렇게 많이 복용을 하면 기존에 먹는 또 자기 병에 의한 약을 먹는데 그렇게 많이 먹었을 때 효과는 어떨까요?
아, 내가 진짜 제일 궁금해. 우리, 우리 집사람이요. 영양제를 주는데 한 여섯, 일곱 가지를 줘. 그걸 한 번에 먹으면 그, 그, 그거, 그게 효과가 있는 거나 진짜 그거 진짜 물어보고 싶었어.
요즘에는 이렇게 포장이 한꺼번에 다 돼가지고 나오는 게 있어요.
아침 식사야.
아니, 아니, 아니. 나는 비타민 씨, 또 뭐, 뭐 호르몬제, 뭐 또 뭐, 어, 뭐, 오메가, 뭐 저, 칼슘, 이런 걸 한꺼번에 한 여섯, 일곱 가지를 한 입에 털어넣으라고 그러거든요.
아, 따로 따로. 오메가. 그게 저는 항상 이렇게 뭐
이거, 이거 괜찮은 거예요?
근데 그 방금 말씀하신 말씀하셨던 모든 것들은 다 건강 보조식품으로 허가가 나 있는 상태이고
안 좋을 것 같은데.
네.
그 건강 보조식품이라는 이야기는 내 건강에 대해서 그냥 보조를 해주는 거지 이게 명확한 치료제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흔히 말하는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 드시는 건 괜찮은데
음. 네.
음.
이걸 먹고 내가 건강해지겠다 생각으로는 먹을 필요는 굳이 없다고 말씀 많이 드립니다.
아, 먹을 필요 없는
아.
그러니까 이게 해를 거듭할수록 저도 영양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늘다 보니까 밥 한 숟갈, 영양제 한 숟갈 이렇게 먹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반찬이요?
예. <laughs> 그렇게 되는데 근데 이제 유산균 같은 건 정말 여기 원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아, 영양제가 반찬이구나, 이제.
음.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황금변이라고 그러잖아요. 황금변이 나올 땐 정말 기분도 좋고 아침에 그리고 하루 종일 기분이 좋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 유산균이 좋긴 좋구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칼슘, 마그네슘 뭐 이런 것도 먹어야 되고 또 누가 말하면 또 오메가쓰리도 먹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한 숟갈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laughs> 그렇게 먹는 거예요.
응.
그래서 이게 과연 좋을까?
유산균도 종류가요.
네.
스틱으로 돼가지고 분말로 된 것도 있고 또 이제 그 마트 가면은 유산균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숟가락으로 떠먹는 거 요거트 같은 거. 근데 그렇게 많은 종류에서 이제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저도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나도.
궁금하거든요.
왜냐면 요거트나 이런 것들이 역할을 해주잖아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져서 나온 것과 그렇게 음식처럼 먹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음. 네. 음. 네, 간식도 되고.
네네네.
이게 유산균이라고 요즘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은 유산균뿐만 아니라 뭐 prebiotics,
네,
음, 맞아요, 맞아요.
postbiotics 해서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이론은 그거예요.
그런 종류가 워낙 많아요.
우리 최종적으로는 우리 장소에서 유, 나에게 유익한 유산균이 살아남게 해야 된다.
음.
근데 그 유산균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유산균은 생물이기 때문에 먹이가 필요하잖아요. 그 먹이가 필요하다고 해서 뭐 prebiotics,
음.
직세.
아.
유산균이 살아남거나 살아남거나 해서 또 다른 후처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뭐 postbiotics, 또 유산균이 살아남는 주변 환경을 조성을 해준다 해서 무슨 뭐
네, 맞아요.
음.
무슨 biotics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유산균을 어떤 종류를 먹어야 된다라고 굳이 그 꼬집어 말을 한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정답은 없다고 봅니다.
네네.
음. 그러니까 본인한테 맞는 것만 먹으면 되는 거죠?
음.
그렇죠.
<laughs>
자, 이건 저 의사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혹시 약사회에서 네, 뭐라고 얘기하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건강 보조식품은 일단 건강을 유지하는 그 과정까지는 유의한 건가요?
네, 건강 보조식품은 대부분 본인들이 지금 먹고 있는 식습관, 아침, 점심, 저녁, 야식, 친구들하고 술자리에서 다 먹고 있는 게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음. 음.
필요한 영양소는 다 들어와 있는데 그걸 본인이 걱정해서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더 먹는 것뿐이고 내가 평상시 먹지 못하는 것을 이걸 하나 더 먹어야겠다 하는 거는 없어요.
음. 음.
우리가 먹는 음식 속에 모든 영양소는 다 있는 겁니다.
음.
근데 일반인들은 자기가 부족하니까 이걸 먹어야 돼 이렇게 지적을 하지 그냥 보조식품으로 먹어야지 이런 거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판단하는 거, 아우 내가 오늘은 비타민 B가 부족한 것 같으면 비타민 B를 찾으러 다니고
그렇지.
음.
C가 부족하면 C가 찾으러 다니고 본인은 아, 자기가 이제 의사가 된 거지.
예, 우리 보면은 그 모든
<laughs>
다른 의사가.
식품에는 뭐 사과에는 비타민 C가 얼만큼 그 비타민 B군이 얼마가 들고 다 들어가 있다 그러는데 그 모든 것 속에 다 필요한 영양소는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그 흔히 말하는 우리가 날마다 먹는 영양제는 우리 몸에 쌓이지가 않아요.
어. 음.
과량이 되면은 우리 몸에서 그냥 저절로 흡수가 배설이 되면 수용성이 대부분이고 저 같은 경우는 환자분이 그 영양제 중에 한다 그러면 비타민 D군 같은 경우에는 지용성이라고 해서 그 우리 몸에 좀 부족한 사람도 많이 있고 몸속에 이제 쌓이게 돼 있거든요.
배설되는 거지.
그 지방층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그거에 대해서는 검사 미리 검사를 해보고 농도가 부족하면 복용하시라고 권유를 하고 처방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수용성 비타민은 굳이 드시란 말은 안 하고 있습니다.
자꾸 망하게 돼.
대중적인 아스피린을 이렇게 많이 추천을 하잖아요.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이런 이제 보조식품 초창기에는 아스피린이 만병통치약으로 많이 나와서 해열 진통 소염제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을 많이 예방을 한다고 해서 그 아스피린을 많이 복용을 했는데 요즘에는 많은 연구에서 아스피린을 먹는다고 해서 심혈관, 심혈관 질환, 흔히 말하는 심근경색이라든가 뇌졸중 같은 걸 예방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해요.
음. 아.
거기에다 부작용이 심해요. 아스피린 먹으면 굉장히 속이 쓰리고 위장 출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굳이 병원에서 이거 아스피린을 복용하세요 하지는 않고 이분들이 뭐 혈압이나 당뇨가 있고 다른 성인병이 있어서 굳이 이런 종류 약을 복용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아스피린 아주 소량을 먹거나 아니면 아스피린보다 좀 더 발전된 약을 많이 추천을 합니다.
음.
당뇨가 없는데도 당뇨약을 추천하는 경우도 있어요, 정말로?
어, 이제 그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 주변 주변의 사람들과 이제 의사 대부분 의사 선생님들이랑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내가 나이 먹어서 환갑 넘어서 뭐가 될 영양제로 뭐를 할, 꼽을 것인가, 뭐 영양제는 아니죠, 약 중인데 그 당뇨약 중에서 특정한 성분이 있습니다. 그 약 성분하고 고지혈증 약 두 가지를 꼭 먹어야 될 거라고 이야기만 합니다.
아.
음.
그것도 저에 대해서는 저도 그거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는 상태고요.
아, 진단이 안 나왔는데도?
음.
고지혈증 예방에 좋.
그렇죠.
어.
이유는 뭐예요?
뭐 당뇨약을 가장 기본적인 당뇨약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당 대사 조절을 좀 해서 우리 몸에 그 좀 더 그 당분 조절을 좀 해주고 그 더불어서 체중 감소 효과가 있는 게 있고요.
아.
그리고 고지혈증 약 같은 경우는 우리 혈관벽을 조금 더 튼튼하게 해주고 그
음.
아.
고지혈증을로부터 좀 줄여주면은 그 그로부터 일어날 수 있는 합병증, 뭐 심근경색이라든가 뇌졸중 같은 걸 좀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예방, 예방. 음.
아.
복용을 고려를 하고 있고, 환자한테 적, 직접적으로 아직은 추천하진 않지만 의사들끼리 모이면 그 정도 뭐가 되지 않나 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산균 속에서 건강을 찾으며 다 행복해집니다.
네.
네. 자, 모두가 행복하는 그날까지 청진기 톡톡은 계속 갑니다. 지금까지 청진기 톡톡이었습니다.